은하 970xxK 블레이드로 시타 겸 연습을 해봤습니다. 러버는 전면에 DHS 네오허리케인3 블루 스폰지, 후면에는 티바 에볼루션 ELP를 사용했고 공은 ABS 볼이었습니다. 포핸드 드라이브를 할 때는 M102에 비해서 반발력이 부족해서 처음에 좀 답답한 감이 있었는데 부드럽게 안아주면서 비교적 잔잔하게 전해지는 타구감이 마음에 들었고 손에 오는 느낌에 비해서 공이 잘 튀어나가서 점차 자신있게 스윙을 할 수 있었어요. 제가 경기를 하다 보면 디펜스를 굉장히 못하거든요. 그래서 라켓이나 러버를 고를 때 디펜스가 잘 되는지 신경을 많이 쓰는데 튕기는 느낌이 순간적으로 너무 강한 라켓들은 받으면서 제가 자꾸 놀라거든요. 970XXK는 공이 강하게 오더라도 튕기는 느낌이 그렇게 강하지 않으면서 타구감이 손에 잘 전달이 돼서 디펜스를 하기에 편했어요. 백핸드에서 쇼트를 할 때는 M102에 비해서 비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좀 더 적극적으로 앞으로 밀어내도 공이 길게 안 나가더라고요. 제가 쇼트를 잘 못해서 그냥 대면 들어가는 라켓을 선호하는 편이지만 쇼트를 좀 더 잘 하려면 이 라켓을 사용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백핸드 드라이브를 붙어서도 걸어보고 떨어져서도 걸어봤는데 공을 강하게 칠 때 손맛이 너무 좋더라고요. M102 때는 나갈까봐 회전 주는데 엄청 신경을 많이 써서 좀 힘들었는데 이 라켓은 반발력만 익숙해지면은 마음껏 휘두르면서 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은하 970xxK 라켓이 이노카본 구조라 그런지 반발력이 매우 강한 편은 아니고 또 케블라 때문인지 튕기는 느낌이 강하지 않으면서 타구감이 적당히 손에 잘 전달이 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라켓 헤드 아랫부분, 그러니까 그립 쪽이 좀 더 넓은 것 같아요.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